아, 이렇게 자귀나무 합한목 야합수가 이렇게 잘 폈어. 밤야 발합 나무 숫자다. 아, 이렇게 아름답게 피지. 공작털처럼 꽃이 펴 있잖아. 그래서 이 정세균이 그 쌍용 그게 틀고 있는 게 이렇게 꽃이 펴 있는 걸로 보인다 이 말이. 개성으로 이렇게 공작화가 펴 있는 걸로 보여. 그래 거기 그렇게 운이 좋잖아. 국회의장까지 해먹잖아. 얼마나 잘 폈어. 멋있네 아주 꽃이. 요즘 지금 꽃을 볼 거는 이것밖에 없어. 이 야합. 오늘 동진, 저 하진 날이요. 동지하고 합질라는 거. 그러니까 말하자면 오늘 그냥 이렇게 야합을 하면 좋겠네. 이거 야합이라는 거. 이게 밤이 되면 잎이 이렇게 접혀지잖아. ip사구가 접혀져 가지고 들어붙어 있는 거야. 그래서 야합수라는 거야. 자기는. 아, 참 좋네, 꽃이. 좋네, 이거. 과일전 망치는 모과가 생긴다는데 모과도 많이 커졌어요. 뭐라고. 모과가 꽤 굵어졌네. 이렇게. 여기요. 상당히 굵어졌잖아요. 모과가 굵어진 거예요. 이렇게. 빈밭이요. 이제는 완전 빈밭이고 사람도 없네 오늘. 사이랑 소리만 나고. 이렇게 이 흥부 언덕, 놀부 언덕에 흥부 집에 가 이렇게 쓰는 거야. 놀부가 심청을 떠는데요. <laughs> 심청을 떠. 안직도 이렇게 저기 뭐 호박이 박이 못 올라오고 있어. 저렇게 못 올라와 안직도. 저런 것도 한번 찍어봐. 바람 돌아가. 알았어. <laughs> 지붕도 내 찍어줄게. 아, 이렇게. 여름철에 깊은 겨울을 황량한 거하고 똑같아. 봄에 호시절 꽃핀 시절이 다 지나면 요쯤은 이렇게 황량하다고. 허허벌판처럼 돼 있어. 세상이 이렇게 뭐 녹음이 짓고 저런 거인지 얼마나 알롭고 해서 가물고 한 거 보면 아주 황량한 걸 말하는 거예요, 지금.
이미 살아있는 이상하네 왔다. 오늘은 이름이 희생한다는 하지요. 동지하고 맞지르는 날이라고 그래. 황량한 거야 말하자면. 저기 이제 저거 합한목 합한소의 자귀나무 꽃만 피었네. 저 가서 한번 찍어볼래 이지. 음과 양이 합해가지고 밤에 잠을 잔다 하는 자귀나무 꽃이 피었어. 저기서 또 찍어볼까? 저기서 찍으니까 화려하네 이 가지가 또. 아, 화려해 이 가지가. 아주 공작가 합한목이 잘 꽃을 피웠어. 공작 꽃이 핀 것 같잖아. 공작이 앉은 것 같아. 공작이 꼬리에 피웠어. 수백 마리, 수천 마리 공작이 앉아가지고 꼬리를 피우고 있는 것 같잖아. 새끼, 새끼, 새끼.
어찌 이러면 괜찮네. 괜찮네. 네,
예.
내 마누라가 그 빛이 반사돼서 이렇게.